반지의 마력을 모두 빼앗긴 건 아쉽지만 오히려 나에게 또 다른 발전의 가능성이 생긴 걸로도 해석할 수 있어. 응? 그리고 베스마에서 찾아낸 이 연금술. 예전에는 눈여겨보지 않았지만 렌다르 가문에서 전해 내려오는 것과는 차이도 있고 알면 알수록 새로운 가능성에 고대 마법과의 연관성까지. 연금술, 화학, 그리고 이 술식. 내 마법과 접목시킨다면 어쩌면 새로운 유기체의 창조까지 도달할 수 있을지도 몰라. 내가 구상한 술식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유실된 고대 마법이 필요해. 오래간만에 렌다르 가문의 도움을 받아봐야 되겠는걸? 비밀 고서 속에 흥미로운 것들이 있을지도 몰라. 가문의 도움 덕에 나는 여러 지역과 종족, 시대별 정보는 물론 마족들이 만든 술식까지 터득할 수 있었어. 하지만 아직 부족해. 어머? 마침내 베스마 마을의 마법석을 조합해 만든 새로운 생명체가 플라스크 안에서 태어났어. 귀엽지만 어딘가 불완전한 존재. 그래서 이것을 호문클루스라고 부르는 거겠지. 아직은 완벽하지 못한 모습이지만 이 또한 진리를 향한 한 걸음? 자, 무한한 진리를 찾아 떠나볼까? 연금술에 매진해온 지난 시간들은 좋은 것만을 남겨주진 않았어. 여러 물질을 다루는 중 발생한 유해물질이 독소가 되고 진리를 탐구해온 대가가 머리카락 끝까지 느껴질 정도였지만 나는 멈추지 않아. 아니, 멈출 수 없어. 이건 진리에 도달하기 위한 과정일 뿐. 내가 낼 수 있는 값이라면 얼마든지 치러주겠어. 우주의 법칙을 뛰어넘고 만물에 간섭하는 궁극의 물질, 현자의 돌. 이걸로 나는 새로운 역사를 쓴 거야. 명예, 부, 그리고 영생. 하지만 현자의 돌이 가진 가능성은 이게 다가 아닐 거야. 현자의 돌을 통해 보는 세계는 어떤 모습일까? 이 몸이라면 나의 세계는 더욱 넓어질 수 있어.
아! 아! 무지 속에 눈뜨지 못한 진리를 보여줄게.